안녕하세요. 산야초 신원철입니다. 오늘은 자산편 두 번째 시간으로 고정자산의 종류와 그 내용을 가지고 설명을 진행하겠습니다. 고정자산은 투자자산과 유형자산 그리고 무형자산의 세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고정자산은 기업이 장기간 영업활동을 수행하기 위하여 보유하고 있는 자산 또는 장기간 타인의 사용이 제한된 자산을 총칭합니다. 이때 장단기 구분은 통상적으로 일 년을 기준으로 판단하여야 합니다. 고정자산 중 투자자산 항목은 타기업의 지배와 장기 시세차익 및 배당 등을 목적으로 장기간 보유하고 있는 자산으로서 유형자산이나 무형자산에 속하지 않는 자산을 말합니다. 투자자산 중 장기금융상품은 유동자산에 속하지 아니하는 금융상품으로서 사용이 제한되어 있는 예금에 대해서는 결산 기말에 그 내용을 주석으로 기재해야 합니다. 정기예금 등 그 기간이 일 년 이후에 도래하는 것을 장기금융상품 계정으로 포함을 합니다. 장기금융상품 중에 결산기말 현재 만기가 일 년 이내에 도래하는 것은 장기금융상품 계정에서 단기금융상품 계정으로 대체시키는 회계 처리를 하여야 합니다. 투자유가증권이란 아래에 열거한 유가증권 중 유동자산에 속하지 아니하는 유가증권으로서 투자 목적으로 소유하는 주식이나 사채, 국공채 및 출자금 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장기성 매출채권은 유동자산에 속하지 아니하는 일반적 상거래에서 발생한 장기의 외상매출금 및 받을어음을 말합니다. 즉, 외상매출금이나 어음의 만기일이 대차대조표일로부터 일 년 이후에 도래하는 채권입니다. 투자부동산은 투자의 목적 또는 비영업용으로 보유하고 있는 토지, 건물 및 기타의 부동산입니다. 보증금은 전세권, 전신전화가입권, 임차보증금 및 영업보증금 등을 계상하는 계정입니다. 그 종류는 전세권, 전화가입권, 임차보증금, 영업보증금, 수입보증금 등을 포괄합니다.
이연 법인세 차는 법인세 등의 법령에 의하여 납부하여야 할 금액이 법인세 비용을 초과하는 경우 그 초과하는 금액을 처리하는 계정입니다. 고정자산 중 유형자산은 장기간 기업의 정상적인 영업활동 과정에서 재화 및 용역 제공을 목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형태가 있는 자산을 말합니다. 유형자산 중 토지는 기업이 자신의 영업 목적을 위하여 영업용으로 사용하는 부지로서 대지나 임야, 전답, 잡종지 등이 있습니다. 즉 공장이나 사무소, 주차장, 사택, 운동장 등의 부지 등을 포함합니다. 건물은 토지 위에 건설된 공작물로서 지붕이나 둘레 벽을 갖추고 있는 사무소, 점포, 공장 및 냉난방, 조명, 통풍 및 이에 부수되는 설비를 포함합니다. 건물 계정으로 처리할 수 있는 부동산의 종류는 공장이나 사무실, 영업소, 기숙사, 사택, 차고, 창고, 건물 부속 설비, 점포 등이 있습니다. 구축물은 토지 위에 정착된 건물 이외의 성거나 교량, 암벽, 부교, 궤도, 저수지, 갱도, 굴뚝, 정원 설비 및 기타의 토목 설비 또는 공작물 등을 처리하는 계정입니다. 이에는 화단, 가로등, 다리, 정원, 철탑, 포장, 도로 등을 포함합니다. 기계장치는 동력 등의 힘을 이용하여 물리적 또는 화학적으로 원재료나 부재료를 가공제품으로 변환시키는 각종 제조설비 또는 작업장치로서 기계장치 운송설비와 기타의 부속설비를 포함합니다. 선박은 일반적으로 여객선이나 화물선 및 어선 등의 수상운반구로서 사람이나 물건 등을 실어 해상에서 운송하는 것을 총칭합니다. 차량 운반구 계정은 철도 차량 및 자동차 및 기타의 육상 운반구 등이고, 건설 중인 자산 계정은 유형자산의 건설을 위하여 재료비, 노무비 및 경비 등을 투입한 경우 그때 건설을 위하여 지출한 도구금액 또는 취득한 기계 등을 포함합니다. 공구와 기구 비품 계정은 공구와 기구는 생산을 원활하기 위하여 사용하는 도구로서 금형이나 검사 공구, 오락 공구 등이 있습니다. 비품은 원활한 관리 활동을 위하여 주로 사무실 등에서 사용하는 도구로서 에어컨이나 금고, 시계, 복사기, 냉장고, 소프트웨어, 사무용 집기 등이 있습니다.
다음은 고정자산 중 무형자산 항목을 보겠습니다. 무형자산이란 물리적 특성을 갖추고 있지 않으면서 동자산을 소유함으로써 기업이 상당한 기간 동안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요인이 되는 권리 또는 사실상의 가치를 말합니다. 영업권은 합병이나 영업양수 및 전세권 취득 등의 경우에 유상으로 취득하는 것으로서 합병 시에 순자산가액을 초과하여 지불하는 금액입니다. 공업소유권은 법률에 의하여 일정 기간 동안 독점적, 배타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권리로서 특허권과 실용신안권, 의장권 및 상표권 등이 있습니다. 광업권은 광업법에 의하여 등록된 일정한 광구에서 등록을 한 광물과 동광산 중에 부존하는 다른 광물을 채굴하여 취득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어업권은 수산업법에 의하여 등록된 일정한 수면에서 어업을 경영할 권리를 말하고, 차지권은 임차료 또는 지대를 지급하고 타인이 소유하고 있는 토지를 사용, 수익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창업비는 회사의 설립을 위하여 소요되는 비용으로서 그 범위는 발기인에게 지불하는 보수와 법률 상담비용, 정관 작성비용, 설립 등기비용, 회사 설립 제규칙 작성비용, 주식 모집비, 통신비, 사무실 유지비, 창립 총회비, 주식 발행비 등을 포괄합니다. 개업비는 회사 설립일로부터 영업 개시일까지 지출한 개업 준비를 위한 재비용으로 사무실 임차료, 광고비, 통신비, 종업원의 급여 등을 포함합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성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